이 영상 하나로 컴퓨터 살 때 손해보는 일 없게 해드리겠습니다. 조립 피씨 알아볼 때 신뢰도 떨어지는 온라인 커뮤니티나 악성 재고 쳐내려는 업체에 속지 마세요. 지금 보고 계신 견적들은 네이버 컴퓨터 분야 지식인 일 위 경력, 그리고 조립 피씨 경력 십사 년 차인 저 려덕이가 직접 선별한 현 시점 최고 가성비 부품들만 조합한 가성비 일 티어 견적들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업계 최고 무상 에이에스 삼 년, 프리 버전 윈도우 설치, 업계 최고 수준의 삼 중 탱크 포장, 전국 어디든 무료 배송, 그리고 려독컴퓨터 전매 특허, 게임에 따라 최대 십 퍼센트까지 성능을 더 뽑아낼 수 있는 소프트웨어 설치 및 최적화 옵션까지 최고의 가성비 부품들로 구성된 조립 피씨 구매하시고 에이에스 걱정 없이 선만 꽂아서 바로 사용하세요. 려하 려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려덕이가 직접 엄선한 가성비 부품들을 모아 소개해드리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현재 최고의 가성비 견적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십사 년째 컴퓨터와 연애 중인 려덕이의 경험, 그리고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최신판 가성비 비교표를 통해 엄선해낸 최고 가성비 부품들만 모아낸 가성비 견적들, 지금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려독컴퓨터는 매주 최신 정보로 갱신하고 있는 자체 제작한 가성비 비교표를 통해 이번 달에 가성비가 좋은 부품들을 선정, 견적 구성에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어떤 친구들의 가성비가 좋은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씨피유 시장은 고요함 그 자체입니다. 가성비 사무용은 역시나 아이쓰리로 정리되는 모양새고, 온라인 게임용이라고 하면 체급이 더 높아 쾌적한 사용감을 자랑하는 오천육백이나 만이천사백 에프부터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인텔 제품들은 벌크로 구매하시면 훨씬 가격이 낮아지니 참고하시고요. 예외적으로 만사천육백 케이에프는 value pack으로 구매하시면 가성비가 미쳐 돌아가니 고사양 게임 그리고 작업용으로 선택하시는 경우에 추천합니다. 그리고 고사양 게이머들은 역시나 칠십팔 엑스 쓰리디, 구십팔 엑스 쓰리디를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초 하이엔드를 찾으시는 분들은 구공공 엑스 쓰리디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픽카드 시장은 구공육공 엑스티의 출시로 약간의 파동이 있었지만 전반적인 가성비 추이는 크게 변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풀에이치디 가성비 게임용으로는 라데온 이인방 오팔공과 육천육백을 추천드릴 수 있겠고, 약간 고사양으로 올라간다고 하면 칠천칠백 엑스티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듯해요. 알티엑스 사공육공이랑 사공육공 티아이는 오천 번대 친구들 이미지가 좀 좋아지기 전까지 계속 추천드리고 싶은데, 현재 사공육공이나 사공육공 Ti 제품들이 품절 대란이 발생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고사양으로 올라가도 대부분 엔비디아 제품들로 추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견적은 게임과 사무 작업을 모두 잡은 게임용 피씨를 소개해드립니다. 엑셀과 워드 작업, 파워포인트 작성, 그리고 제일 중요한 유튜브 시청도 너끈히 가능하고요. 한 발 더 나아가 롤, 발로란트 같은 가벼운 온라인 게임들도 무리 없이 돌려주는 녀석입니다. 사무실에서 가벼운 사무작업 용도로 쓰기에도, 그리고 가정 내에서 거실컴 겸 가벼운 게임용 피씨로 사용하기에도 딱 좋습니다.
캐주얼 게임의 대표격인 롤과 발로란트 구동해봤습니다. 롤은 풀옵션 걸고 백십 프레임 조금 넘게 뽑아주는데요. 한타 때에도 등락폭이 크지 않아 부드러운 프레임 수치 유지하면서 즐겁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발로란트는 풀옵션 걸고 육십 프레임이 조금 못 미치는 성능 보여줬는데요. 옵션 타협 살짝만 해주면 프레임 폭발하니 너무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답니다. 사무작업과 가벼운 캐주얼 게임용으로 추천드리는 려독컴퓨터 유월 가성비 견적 일 번은 풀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게임 없이 사무작업용으로만 사용하신다면 큐에이치디 모니터도 추천드려요. 유월 가성비 견적 이 번은 려독컴퓨터의 효자스러운 녀석이죠. 라라랜드 알엑스 오백팔십 견적을 준비했습니다. 롤, 피파, 발로란트 등 가벼운 캐주얼 게임 플레이에 특화된 성능을 보여주는 녀석으로 무난무난한 가격 걸맞지 않게 훌륭한 품질의 부품만을 엄선해 사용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케이스에 결합된 모습이 화사하니 이쁘죠. 캐주얼 게임의 대표격이죠. 롤에서는 풀옵 기준으로 삼백 프레임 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한타 터져도 프레임 떨어지지 않고 꾸준하게 유지해주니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했어요. 최신 에프피에스 게임 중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발로란트에서는 이백 프레임이 조금 안되게 뽑히네요. 마찬가지로 교전이 일어나도 프레임 끊기지 않고 쭉쭉 뽑아주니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캐주얼 온라인 게임 플레이에 특화된 려독컴퓨터 유월 가성비 견적 이 번은 풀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발로란트 같은 게임은 일사사일 헤르츠 이상으로 뽑아주니 자녀분 선물로 주기에도 최적이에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린 견적은 가성비 농도 진하게 맞춰본 gaming용 피씨입니다. 후속작들이 너무나도 실망스러운 성능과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여전히 든든한 성능을 보여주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사용해서 가성비 극한까지 끌어올려놨고요. 에이알지비 customizing을 지원하는 케이스와 쿨러, 그래픽카드로 구성해놔서 내 방 분위기에 맞게 내 입맛대로 시스템 알지비 색상을 조절할 수 있답니다. 이쁜 외관이지만 성능은 어마무시합니다. 먼저 롤, 풀옵 받고 삼백 프레임 넘게 뽑아줍니다. 한타 때도 삼백 프레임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프레임 빡빡하게 방어해주니 편한 그 자체입니다. 발로란트도 오백 프레임 근방으로 나와서 장비 탓 완전 봉쇄고요. 배틀그라운드는 국민 옵션에서 이백 프레임 넘게 나옵니다. 오브젝트가 많은 곳에서도 충분히 프레임 방어가 가능해서 부드럽게 플레이 가능했고요. 마지막으로 오버워치도 풀옵 받고 백육십 프레임이니 일육오 모니터랑 매칭하기 딱 좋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때요? 가격대 치고 성능 괜찮죠? 가격도 빡세게 준비해본 가성비 넘치는 려독컴퓨터 유월 가성비 견적 삼 번은 풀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가벼운 캐주얼 게임부터 이쁘장한 스팀 게임까지 무난하게 돌려주는 깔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려독컴퓨터 유월 가성비 견적 사 번은 풀에이치디 gaming용으로 추천드리는 가성비 끝판왕 알티엑스 사공육공 Ti를 사용한 성능 올인형 gaming 피씨랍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들 사용하시는 풀에이치디 모니터에서 부족함 없는 깔끔한 성능 보여주는 녀석이라 고사양 게임 돌려도 프레임 쭉쭉 뽑으면서 즐기실 수 있고요. 한 단계 더 선명한 해상도인 큐에이치디 gaming 해상도에서도 롤, 발로란트 같은 캐주얼 게임은 몇백 프레임 이상 뽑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커스터마이징 지원하는 에이알지비 구성으로 자유롭게 알지비 색상 조절 가능하게 준비했으니 완전 대박이죠.
캐주얼 게임부터 보겠습니다. 롤 평균으로 삼백육십 프레임 찍힐 만큼 너무 부드럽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발로란트도 뭐 비슷하게 사오백 프레임 그냥 나오네요. 캐주얼 게임은 이제 정리 끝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국민 옵션 받고 백팔십 금방으로 나왔어요. 일 대일 상황에서 연막 뿌려도 프레임 안 쳐지고 무난하게 치킨 쌉 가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버워치에서는 풀옵션 넣고 이백 프레임 금방으로 나왔습니다. 프레임이 이 정도로 나와버리면 뭐 장비 탓뿐만 아니라 남 탓도 못하겠죠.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스팀 게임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려독컴퓨터 유월 가성비 견적 사 번은 풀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게임에 따라선 큐에이치디 모니터도 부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사 번 견적에 이어 소개해드린 오 번 견적은 풀에이치디 해상도 고사양 게임용 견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게임을 부드럽게 하려면 그래픽카드 성능이 좋아야 되겠죠. 한 등급 성능이 높은 것으로 평가되는 라데온 알엑스 칠천칠백 XT 스근하게 준비해봤고요. 인터넷도 빠릿빠릿하게 켜지고 디스코드 하면서 게임할 때 끊김도 없게 씨피유도 한 단계 올려서 쾌적한 사용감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에스에스디도 일 테라로 늘어났으니 게임 몇 개 깐다고 허덕이지도 않아요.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 게임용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버워치투 큐에이치디 해상도 풀업 받고 백사십 프레임 유지해줬습니다. 풀에이치디도 아니고 큐에이치디에서 풀옵인데 이 정도면 정말 만족스러운 성능이고요. 패스 오브 엑자일도 큐에이치디에서 육십 프레임 무난하게 유지해줬습니다. 사용감과 성능 모두 미쳐 돌아가는 려독컴퓨터 유월 가성비 견적 오 번은 풀에이치디에서 큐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강력한 성능으로 큐에이치디 모니터도 즐겁게 누려보세요. 여섯 번째 견적은 라라랜드의 끝판왕으로 준비했습니다. 라데온 구공칠공 엑스티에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를 조합해서 가성비는 최고로 성능도 가격 대비 백 퍼센트 이상으로 맞춰본 깔끔 그 자체인 녀석인데요. 엔비디아 오공칠공을 가볍게 상회하는 엄청난 성능으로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에서 고사양 게임 플레이에 부족함 일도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녀석이고요. 여기에 삼십이 기가 램과 일 테라 에스에스디, 넉넉한 구백 와트 파워 구성해놔서 사용감도 쾌적하답니다. 풀화이트 시스템이지만 성능도 무지막지합니다. 초고사양 게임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돌려보면 큐에이치디에서 ray tracing 키고 백십오 프레임 나옵니다. 원체 고사양으로 유명한 게임이지만 큐에이치디에서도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했어요. 배틀그라운드는 국민 옵션 넣고 이백사십 프레임 금방으로 나왔습니다. 치킨도 스근하게 먹을 수 있는 성능이에요. 오버워치까지 돌려보면 마찬가지로 큐에이치디 최상 옵션에서 이백오십 프레임 나왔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이 정도면 부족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강력한 성능 그 자체입니다. 이백만 원대 근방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려독컴퓨터 유월 가성비 견적 육 번은 큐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엔간한 게임들은 고주사율 모니터 물려도 무난하게 정복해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려독컴퓨터 유월 가성비 견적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견적은 가성비를 최대한 살려본 초고사양 gaming용 견적입니다. 칠십팔 엑스 쓰리디를 사용해서 기본적인 끊김 현상 전혀 없게 기본기 살려놓고 RTX 오공팔공 사용해서 그래픽 성능도 큐에이치디는 물론 포케이 해상도도 덤벼볼 수 있게 준비해놨어요. 엘시디가 들어간 삼 열 수냉 쿨러 사용해서 간지도 확실하고 이번 달 한정으로 램은 램 타이밍이 한 단계 빠른 씨엘 삼십 램으로 장착해드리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 실속 있게 구매하시기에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 화이트 감성으로 화사하게 맞춰본 려독컴퓨터 유월 가성비 견적 칠 번은 큐에이치디에서 포케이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감성과 성능 어느 하나 부족하지 않은 깔끔한 녀석이니 최고의 사용감을 자랑한답니다.
려독컴퓨터가 준비한 이천이십오 년 유월 가성비 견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된 견적별 구매 링크를 누르시면 려독컴퓨터를 믿고 구매해주신 실제 구매 고객님들의 진심 백 퍼센트 리뷰와 함께 모니터부터 케이블까지 피씨에 필요한 모든 것을 원스톱의 풀세트로 맞추실 수 있으니 피씨 구매 이제 더 이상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에 끝내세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려독컴퓨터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진행 중인 이벤트에도 자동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이벤트 첫 번째, 리뷰 작성 시 최대 이만 팔천 원까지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드립니다. 기본 포인트도 빠방하게 드리는데 베스트 리뷰 선정되면 이만 원을 추가로 더 드리니 엄청나죠. 두 번째, 국방의 의무를 다하신 국군 장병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피씨 구매 후 한 달 이내에 전역증을 인증해주시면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와 게이밍 마우스를 증정해드립니다. 군복무 고생하셨습니다. 전역함은 려독컴퓨터에서 책임질게요. 세 번째, 친구 따라 피씨 산다 이벤트. 피씨 구매하실 때 친구나 지인, 연인과 함께 구매하시면 두 분 다 게이밍 헤드셋과 게이밍 마우스를 증정해드립니다. 려독컴퓨터의 피씨가 우정과 사랑을 키워주는 좋은 아이템이 되어드릴 거예요. 이번에는 려독컴퓨터에서 구매하신 고객님들을 위한 이벤트입니다. 한 달에 한 번 려독컴퓨터에서 구매하신 고객님 중 한 분을 선정해 게이밍 모니터부터 게이밍 체어 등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데스크 셋업 꿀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고 구독까지 눌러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중 딱 다섯 명을 선정해서 네이버페이 만원권을 빵빵 쏴드리겠습니다. 려독컴퓨터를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님들의 구매 경험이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진행하는 다섯 가지 이벤트들로 려덕이가 직접 고객 여러분들을 뼛속까지 돈줄 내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제품 구매 관련한 모든 문의사항은 지금 보여드리는 채널 카톡, 네이버 톡톡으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최고 품질의 상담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써보고 성능과 안정성을 확인한 부품들로만 구성해 고객님들께서 불편을 겪지 않으시게 최선을 다한 려독컴퓨터 가성비 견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 더 자주 만나요. 감사합니다.